정말 있는 걸 있는 대로 다 샀거든요.
아.
겨울엔 이게 필요하다 저게 필요하다 해가지고. 근데 사실 거기서 쓰는 게 몇 개 없더라고요.
네, 자동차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보는 시간 빅캐스트. 아, 벌써 구 화예요.
와,
갑자기 또 시작된 겨울철에 맞춰서 겨울철에 꼭 내가 뭘 준비해야 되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막 자동차를 처음 구매하셔가지고 타시는 분들은 또 겨울철에는 어떤 것들을 내가 꼭 준비해야 되는지 아직 머릿속에 어, 딱 정립이 안 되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겨울철 그냥 지나갈 수 없죠. 겨울철에는 차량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된다? 이거 좀 저희가 포인트만 좀 짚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처음에 차 샀을 때 마트 코너에 가가지고 정말 있는 걸 있는 대로 다 샀거든요.
네. 아.
겨울엔 이게 필요하다 저게 필요하다 해가지고. 근데 사실 거기서 쓰는 게 몇 개 없더라고요. 근데 이런 분들이 꽤 있지 않을까. 처음 차 사면 어 이것도 필요하겠지?
아.
그러면서 하나씩 이렇게 주워 담고.
음, 음.
근데 사실 그렇게까지는 필요 없다.
자, 그러면 십사 년이 지난 지금 겨울철에 꼭 해야 된다라는 거 딱 하나만 선택하려면 뭐가 있습니까?
저는 그 신문지를 차에 좀 넣어놓고 다닙니다.
어? 굉장히 의외.
갑자기 웬 신문지?
삼 년 전까지는 다 외부에 주차를 해놨거든요. 그러면 이게 눈이 내리면 앞유리가 이렇게 그 이글루처럼 쌓이느라고 그거를 아침에 출근길에 치우고 막 녹이고 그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돗자리를 처음에 깔다가 돗자리를 빼놓고 차에 넣어놓으면 그게 또 녹으면서 막 곰팡이 생기고 물 생기고.
물, 물이 막 또 흘러내리고.
그래서 제일 좋은 건 신문지를 깔아놓는 거.
신문지를 깔아라.
네, 앞유리에 세 겹을 이렇게 깔아놔서 끝에만 뾰족 나오게 해놓으면 그 다음날 그것만 쏙 빼면은 바로 주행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꼭 눈이 와서 어는 건 아니에요. 어, 이게 새벽에 이렇게 이슬처럼 내리잖아요. 그게 유리에 싹 스며들어가지고 이렇게 살얼음처럼 끼거든. 어, 그거를 녹이는 게 시간이 꽤 걸려요. 안호준 대표님은 딱 하나만 골라라. 겨울철 차량 관리 이거만큼은 해라.
그거 하나 윈터 타이어죠.
윈터 타이어. 네.
에, 인생 첫 차를 전륜 구동 소형차로 시작했고 그 다음 차가 바로 후륜 삼백오십 마력 정도의 스포츠카였어요.
네. 어. 음.
저는 그날 바로 느꼈어요. 그해 겨울 그 차를 산, 샀으니까 어머니를 태워드리고 싶어서 월미도에 갔어요. 눈이 그때 왕창 온 거예요. 근데 주차를 했는데 주차 한, 군, 한 군데가 살짝 이렇게 오르막이었어요. 살짝. 와, 근데 거기서 주차장에서 뒤에 차가 있는데 못 나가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삽을 구해가지고 어, 그걸 밑에 타이어 밑에 파내고 그래서 겨우겨우 나왔던 적이 있어요.
눈을 파냈어요. 어.
거기서 한번 오싹해지고 나서 바로 윈터타이어 사러 갔죠.
이번에 이제 타이어 체험을 한번 해본 적이 있었어요. 타이어 브랜드 가서. 근데 확실히 거의 한 차 두 대 정도 제동거리가 차이가 나더라고요. 일반 타이어, 서머 타이어랑은. 근데 아직도 저는 그거를 번거롭게 일 년마다 바꾸는 것이 조금 부담이 돼서 아직은 써본 적이 없어요, 저는.
근데 지금 회사원님 사용하고 있는 게 all weather예요? All season이에요?
All weather 타이어예요.
All weather면은 그 어, 삼봉눈발 마크가 들어가 있는 타이어예요?
들어가 있죠.
윈터 타이어를 나는 아, 너무 좀 금전적인 부담도 있고 이거 두 번 정도는 가가지고 또 왔다 갔다 하고 해야 된다, 너무 귀찮아서 못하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회사원님처럼 애초에 all weather 타이어를 사용하시는 것도 저는 추천을 드려요. 중요한 게 있습니다. All season 타이어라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부르는 그냥 출고할 때부터 꼽혀서 나오는 타이어들 있죠. 그 녀석들이랑 all weather 타이어는 전혀 다른 타이어라는 거. All weather의 기준은 어, 계속 말하고 있는 그 삼봉 눈발 마크 있죠. 솔직히 all season에 사륜구동이면 요즘에는 어지간히 가. 근데 멈추는 건 답이 없다 이거. 이거 이거는 멈출 때는 타이어에밖에 의지할 데가 없습니다. 자동차는. 내가 스노우 타이어를 끼고 있다 하더라도 추가적으로 정말 너무 심한 눈밭에서 빠져나올 때는 스프레이 타입 스노우 체인은 저는 겨울철에는 차에 하나씩 가지고 다니는 거는 추천드립니다. 네.
근데 전기차 타다 보면 배터리 아슬아슬할 때 있거든요. 그리고 장거리 갈 때는 내가 저기까지 꼭 요 배터리로 가야 되는데, 그래서 저는 전기차 탈 때 뭘 하냐면 히터를 가급적 일 단이나 아니면 끄거나 열선 시트 위주로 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laughs> 김이 서려.
아, 그게 꼭 전기차만 그런 게 아니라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몸은 따뜻한 걸 좋아하는데 저는 공기가 따뜻하면 그걸 못 참아요. 그래서 저는 겨울철에도 히터를 틀고도 살짝 창문을 좀 열기도 하고 썬루프도 틸트를 해놓고 다니기도 하고 하는데 히터를 발로만 틀잖아요. 그러면 이제 위쪽에 이제 김이 또 서리는 거지. 내연기관차도 똑같아.
맞아, 맞아, 맞아. 저는 하나만 추천하라면은 전기차 오너분들은 특히 더 해당되는 얘기일 텐데, 김서림 방지 그냥 티슈형으로 나온 게 있어요. 불스원에서. 그냥 그걸로 그냥 시간 될 때 미리 예방하는 차원에서 쓱싹쓱 닦아주면 그 부분은 또 김이 안 서려요.
아, 이게 스프레이 타입도 있고. 어.
미리 닦아놓으면 거기 안 서리는 거군요.
음, 미리 닦아놓은 거죠. 예, 그래서 닦아놓으면은 딱 그 부분만, 아, 맞다, 저기 닦았네. 어, 저기 안 닦았네.
음.
김서림 바로 티가 나죠.
정말 차에 가지고 다니면 진짜 진짜 운전하는데 도움되는 아이템들, 네, 만 좀 말씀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네, 이번 겨울에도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